오늘은 크로아티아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. 플리트비체 국립공원 관광하는 날이고, 오랜만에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. 계속 날씨를 잘 피해 다녔는데 살짝 지금 비를 뿌리는 날씨고, 근데 또 또 앞쪽에 또 푸른 하늘이 또 보이긴 해요, 조금. 그래서 날씨는 좀 변할 것 같습니다. 손님들 모시고 이제 입장하는 곳으로 가고 있고요. 지난번에 왔을 때하고는 완전히 또 틀렸습니다. 물론 이제 가을하고 겨울하고 분위기가 당연히 이제 사뭇 틀린 게 이제 당연한 거죠. 내일이 12월 31일이고 오늘이 이제 30일. 예. 진짜 사람 하나도 없는데요. 오늘 뭐 공원 안에 들어가면 저희가 거의 임대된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관광할 수 있겠는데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야, 저기 뭐야, 벌써 나오네. 벌써 나와. 대단하다. 저기 뭐야, 나오는 거예요, 들어가는 거예요, 저 팀은. 대단하다, 대단해. 저건 또. 확실히 물이 많이 늘었어요. 지난번 가을보다 최근에 비가 많이 와서. 이제 이동을 합니다. 앞으로. 출발. 사람도 없고 물소리도 아주 그냥 쩌렁쩌렁하게 들리고.
나는 왜 나무를 바라보나 했어. 나무를 찍나 했더니.
진짜 겨울이니까 좋네요. 아무도 없어가지고 한적하니 어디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어. 손이 너무 시려워.
손이요?
<laughs> 빛이 가지고 다니까.
아유, 장갑을 안 들고 왔네.
예. 누가 하나 안 사주나? <laughs> 오늘도 물 색깔 좋네. 너무 좋아. 잠시만요. 오케이.
아, 오늘 아주 물이 많이 내려서 좋아요. 예.
눈이 너무 무서워. 렌즈 꼈더니.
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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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브. 아이고야, 여기. 안녕. 안녕.
꽤 깊어요.
11시 30분 배라 커피 한잔 하려면 좀 빨리 하셔야 되거든요. 아, 지금 한 10분밖에 없어요. 한 12분, 13분 정도. 여기 커피 드시고 빨리 갔다 오세요. 카드만, 카드만. 예. 겨울 시즌에는 여기 플리트비체 국립공원 유람선이 30분마다 한 대씩 다닙니다. 날 추울 때는 시간을 좀 잘 맞추는 게 좋아요. 오늘은 카페 여기 앞에 하나 문 열었는데 아마 1월부터는 다 닫을 거예요. 예전에 항상 그랬습니다. 그래서 다 탔어요. 예, 타세요. 배가 오늘은 꽉 찼습니다. 뭐 하여튼 뭘 들고 있구나. 항상. 항상 뭘 들고 있어, 먹는 거를. 그렇지. 자, 이쪽으로 오십시오.
환승하려고 했는데 환승 아닌가?
아, 트랜스퍼 안 돼요. <laughs> 오리다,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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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 이야, 이야.